사기꾼? 여덟 시 이십사 분 배정이고. 어우, 확성경이네. 딱 봐도 칼 조사하는데. 그럼 사는 확실히 시민이죠. 이렇게 되면. 아, 사사기였었으니까 사는 확실히 시민이고. 조사직처럼 나가서 사를 한번 물어볼게. 너무 빠졌으니까 노직맨. 삼은 육노마피아 죽고, 오도는 사가 확시민이니까 은근슬쩍 살려놓아야지. 나 보조 볼 거야? 팔 왜 바로 보조 봐나? 뭐지 쟤? 총구 총구 헷갈렸니? 난 이유가 있는데. 총구 헷갈리고 사부터 가자. 사는 확심인데 팔은 모르겠네. 이유는 있는데 육티와 구라봐가지고 삼, 사 조사했는데 다 팀 떴다. 팔이 뭔지 모르겠네. 사팔 총구 헷갈린 거니까 딱 봐도 사부터 가자. 사부터. 이걸 사를 안 가? 쟤 하늘 수 있는 말이 보조, 육 보조밖에 못 본다는 건데. 육 티, 육 티 정보의사. 이거는 이렇게 되면 무조건 사 가야지. 일단 사 가고 딱 알맞게 의사 나와주네. 내일 팔. 어? 바로 팔 간다고? 아, 야, 정치가 있네? 정치 답답하네. 몇 번을 말해? 아, 팔이 심리야? 위장 맞아? 사실. 근데 팔이 만약에 진심리라면은 그래도 사 잡는 게 편했을 것 같은데, 정치, 정치 있으면은 사 진의사니까. 어쨌든 간에. 어, 오케이. 어, 너무 피해 뜰 거야. 말하지 말고 도청고로 해서.
어, 이 정치였나? 오케이, 바로 끝나네. 오케이, 나이스. 수고했다, 수고했다. 판버랭 딱 나왔네. 뚱땡이 오드 갑니다. 열 시 이 분. 딱 힐 놔주네. 적절하다. 자일했네. 그래도 육 킬 안하고 꿋꿋하게. 다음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. 칠 인증직이라고? 정치야? 정치면은 나랑 동시에 인증하면 되고. 어? 다음날 인증직이라고? 뭐야, 바로 이 간다고? 다음날 인증직은 무슨 말이지? 기자, 성직 이런 거 말고는 없는데 굳이 지금 나올 필요가 있나? 칠 의심스러운데 뭐 저렇게 나온 애를 지금 아침랭이라서 그런가? 칠처럼 나오는 애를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이 구간대에서. 정치나 판사도 아니고 누가 저렇게 나와? 마담판? 뭔가 모르겠다. 육이 오더를 시원시원하게 잘하네. 정보 이면 좋겠네. 아, 잘 잡았다. 칠은 뭐길래 인증직이라 그랬지? 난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. 다음날 인증직. 기자 말고는 생각이 안 나. 아이고, 육 킬 하고 죽었나? 그랬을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정보 이. 근데 칠은, 칠은 뭘 인증한다는 거길래. 동기해커? 나올 게 동기해커밖에 없는데? 동기해커 나올 거야? 첫날부터 인증직 하겠다는데. 나도 칠이지 당연히. 인증직이라면서. 동기해커가 어떻게 인증직이야. 동기해커가 누가 그렇게 나와? 다음날 인증직이라고. 인증직이란 정판태수를 의미합니다. 의미를 잘 아시길 바랍니다. 다음날 인증직이란 기자 성직 등등을 말하며 칠 당신처럼 그런 거는 인증직이라고 할 수 없어요.
아, 이게, 아, 이게 아침랭인가? 진흙하면은 너 잘못이야. 근데 인증직 나오고 저격인 정보 일이네. 왜 저렇게 나온 걸까? 이게 아침랭인가? 너무 흥분되는데? 삼하고 오하고 둘 중에 하나긴 한데 여기서 또 추리를 잘해야 하네. 정보 일 일단 칠은 악인이고. 나 첫날 노맛 받았는데 직공해? 삼 카노 오는 불문정보 판사입니다. 일단 일, 칠 잡은 상황에서 팔 탕 노마피면은 바로 오가? 오 직공이 없긴 해. 시원하게 해서 마음에 드네. 근데 보통 난 믿고가 나는데 오가 직공이 없어가지고. 팔 탕인데 팔 구를 외치면 어쩌자는 겁니까? 당연히 삼하고 대립을 먹어야지. 어떻게 당연한 걸. 믿고가니 질리긴 한데 오가 직공이 없어가지고 팔, 구 외치고 그냥 찬성할게. 야, 근데 육이 오도 시원하게 잘하네. 칠도 인증직이라길래 뭔가 이상하다 하긴 했어. 바로 끝나나? 와, 바로 끝나네 이게. 이거 육 엠비 줘야겠다. 이거는 무조건 육 엠비지.